2018년 4월 달에 그게 4기로 저기 간암인데요.
아, 어떤 암이?
간경화에다가 간암.
네.
그래가지고서
아,
4기로 넘어가는 찰나였어요.
네.
아니 이제 손발이 차가웠었거든요.
네.
근데 좀 따뜻해지고 이게 이제 그 모든 게 이게 저 따뜻해지고 밥맛도 좋아지고 그렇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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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힘들었죠, 처음에는.
음, 음,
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이제 요거를 계속 먹고 그러면 좀 아무래도 부드럽고 몸이 이 괴롭던 게 지금 괴롭지를 않아요.
네. 음,
이게 배가 불러져 가지고서 병원에서 복수를 뺐어요.
음, 음,
뺐는데 이 옥기를 먹고 그게 그 저기 소변도 잘 빠지고 그게 그 병원에서 처음만 이렇게 뽑았지 그 다음에는 괜찮더라고요.
음. 아.